오월 둘째 주 매물입니다. 이번 주 매물은요, 힐스테이트녹번 백사 동 중층 이십오 평 B타입 매물이고요. 전세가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가능합니다. 영상 순서는요, 매물정보, 입지환경, 단지정보, 그리고 학군정보 순서대로 소개됩니다. 매물정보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전세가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 가능한 힐스테이트녹번 중층 이십오 평 B타입이고요. 에어컨 안방 붙박이장, 초역세권, 남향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. 입지환경 살펴보겠습니다. 백련산, 북한산 숲세권 아파트고요. 이마트와 엔씨백화점이 인접합니다. 녹번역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편리한 생활 인프라도 빼놓을 수 없겠죠. 힐스테이트 녹번의 단지 정보입니다. 구백오십이 세대 총 열세 개 동으로 구성되어 있고요. 이천십팔 년 시월 준공이 완료되었습니다. 주차는 세대당 일 점 일이 대가 가능합니다. 학구는 어울초등학교와 영락중학교가 배정됩니다. 어울초등학교의 경우에는 도보 십 분 거리, 영락중학교는 버스로 십 분대 거리입니다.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더 많은 매물이 있습니다. 유튜브에 힐스테이트녹번 사랑공인중개사를 검색해주세요.